반갑습니다. 보험 전문가 굿밸런스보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보험 어떻게 가입하시나요? 제가 주변을 살펴보니까 보험이 없는 사람도 있긴 한데 보통 보험을 가입했다 이러면 한두 개 이상은 가입이 되어 있으시더라고요. 물론 필요성에 의해서 가입을 했을 수 있지만 제가 상담한 대부분 고객님들은 그냥 지인이라서 아니면 지인이 추천해줘서 아니면 가족, 친인척 중에 누군가가 보험 설계사로 있으니까 내 연결고리에 있으니까 믿고 가입하고 좋은 보험이 있다고 하니까 해지하고 또 가입하고 또 10,000원 플랜, 20,000원 플랜 이렇게 미니 보험으로 한두 개 가입하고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여러분, 한 달에 10만원짜리 보험을 20년간 납부하면 2,400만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험을 겹겹이 쌓다 보면 많게는 보험료를 100만원이 넘게 지출하는 분들도 보게 되는데요. 몇천만원짜리 상품을 구매하는데 그냥 지인 말만 듣고 가입하는 거, 그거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난 스마트해, 스마트폰으로 충분히 검색하고 보험을 준비했어. 맞습니다. 정보를 공유하고 그 정보를 습득하고 그리고 이행하는 것 정말 중요하죠. 그런데 그 정보가 잘못된 정보라는 생각 혹시 안 해보셨나요? 제가 교육을 하다 보니까 보험 설계사와 소비자 사이에 괴리감이 있었는데 보험을 전문적으로 알수록 보험 가입을 안 합니다. 정말 필요한 보장만 준비를 하는 거죠. 물론 오늘 알려드릴 내용이 설계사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저희 스태프분들과 그동안 상담 경험을 공유하면서 어떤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었는지 그리고 왜 불필요한 보험인지 여러 가지 자료를 근거로 추려봤습니다. 첫 번째는 질병 입원일당입니다. 질병으로 1일 입원 시에 3만원 보장받는데 약 2만원, 상해 입원으로 1일 3만원 보장받는데 필요한 보험료는 약 3,000원입니다. 그럼 한 달에 약 23,000원을 20년간 납부하면 총 556만원 정도를 납부하게 됩니다. 단순 계산으로 20년간 납부하면 240일을 입원해야 된다는 건데 여러분 중에 또 주위에 240일을 입원한 분이 계실까요? 물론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대한민국 평균 입원 일수가 23년 기준 1.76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갱신임에도 가입하는 실손보험에서 5천만 원 한도로 입원을 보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암진단비 1,000만 원, 뇌혈관 진단비 1,000만 원, 허혈성 진단비 1,000만 원 이걸 각각 구성을 해도 보험료가 낮게 책정이 됩니다. 진단비는 실비보장 외적으로 다른 활용 방안이 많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보험료를 지출한다면 어디에 더 집중해야 하는지, 어떻게 지출을 아끼면 좋을지 이미 답이 정해졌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암 관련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암 수술비입니다. 암 수술비, 많은 분들이 암은 정말 중요한 질병이니까 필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료를 살펴보니까 암 수술 건수 약 23,000건, 항암 화학이 약 23만 건, 대략 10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과거에는 암 수술이 중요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고 보험료가 저렴한 것도 아닌데요. 암 진단비 1,000만 원 보장받는데 14,100원, 암 수술비 1,000만원 보장받는 게 18,630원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팩트는 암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암 수술을 하지는 않죠. 수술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항암 치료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진단비는 암이라는 진단만 받으면 지급이 됩니다. 어차피 수술은 실비에서도 보장이 되면서 우리가 종합보험을 가입할 때 함께 가입하는 1에서 5종 수술비에서도 보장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암 통원비입니다. 아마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텐데요. 암으로 치료받으러 병원에 가면 30만원 준다, 50만원 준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입하는 암치료비 특약인데요. 지금 여기서 살펴봐야 하는 단어는 상급병원, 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상급병원으로 통원해야 1일 30만원 보장이 되는 건데 상급병원 이용 확률이 약 68%인데 그럼 종합병원이나 일반 병원을 내원하면 아예 보상을 받을 일이 없다는 거죠. 네 번째는 암 입원일당입니다. 주요 암 입원 일수를 보면 21년 기준 대장암이 7.6일, 그나마 반올림에서 8일입니다. 그런데 암 입원일당 특약을 보면 40세 여성분 기준으로 1일 10만원 보장에 9,980원입니다. 그러면 20년간 납부하면 약 239만원이 됩니다. 그럼 최소한 23일 이상은 입원을 해야 보험료의 효율성이 생긴다는 건데 통계 자료를 살펴보면 어렵다고 판단이 되실 겁니다. 다섯 번째는 고액암 진단비입니다. 우리가 암을 구분하면 일반암, 고액암, 소액암, 유사암으로 구분을 많이 지을 텐데요. 고액암에 해당하는 질병을 보니까 식도암이나 췌장암, 백혈병이나 뇌암 등 정말 큰 질병이 여기에 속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입하는 암보험의 약관을 살펴보면 소액암에 해당하는 생식기암과 고액암에 해당하는 뇌암이나 림프암, 백혈병 이 모든 게 기본적으로 일반암에서 함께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유사암에 해당하는 네 가지를 제외한다면 나머지는 모두 일반암에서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중복을 해서 가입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여섯 번째는 재진단암 특약입니다. 재진단암 진단비는 일반암 진단비보다 더 높은 보험료가 책정이 됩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게 특약 이름처럼 지속해서 암 진단비가 지급이 되니까 당연한 거 아니냐, 더 필요한 거 아니냐, 이렇게 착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재진단암은 암이 최초 발병이 되었을 때 지급이 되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암의 진단을 받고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치료를 다 하지 못해서 암이 계속 남아있다면 그때서야 재진단암 진단비를 지급을 합니다. 걸리자마자 지급이 되는 게 아닙니다. 2년 동안 암이 내 몸에 있어야 그때서야 지급이 가능하고 또 다음 재진단암 진단비를 받으려면 2년이 지나야 지급이 가능합니다. 두 번을 받아야 일반암 진단비보다 좋은 건데 그럼 내 몸에 암을 4년 동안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2000년도 초반 암 생존율이 21년 기준 72%까지 상향이 되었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의료기술이 발달이 되면서 조기 발견, 치료 이런 것들이 생존율을 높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시간이 지난다면 앞으로 이 생존율은 80%, 90%가 넘어가는 시대가 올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암에 걸리면 초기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재진단암 특약은 시대에 뒤떨어진 특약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일곱 번째는 사망보장 특약입니다. 내가 성인이다, 결혼을 했다, 아이가 있다, 한 집의 가장이다 이러면 많은 분들이 사망보험금을 생각을 하시는데요. 40세 남성분이 사망보험금 5천만 원을 가입하면 보험료가 약 4만 5천 원이 넘어가게 됩니다. 1억이면 9만 원이 넘어가겠죠. 물론 사망보장 1억은 내가 납입한 보험료에 비해서 더 크기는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가장 큰 문제는 보장기간이 80세라는 부분입니다. 통계 자료를 보면 아시겠지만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는 남녀 평균 수명이 90세가 넘는 시점이 다가올 겁니다. 그러면 사망보장 80세는 의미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러면 보장기간이 정해지지 않은 사망보장, 그러니까 종신보험을 준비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5천만 원을 보장받는데 보험료는 무려 14만 원이 넘는 금액을 지출해야 됩니다. 그럼 대략 28만 원이 넘는 금액을 납부해야 사망보장 1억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건데, 이런 자료를 보시고도 아직도 사망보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물론 사망보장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 시기가 여러분은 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결혼해서 아이가 생기고 성인이 되는 시점, 그리고 밥벌이하는 시점, 그러니까 대략 20년 정도는 필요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20년간 보장받는 사망보장을 구성하면 5천만 원 구성하면 약 13,000원, 1억이면 약 26,000원 정도면 사망보장은 끝나게 되는 겁니다. 20년 이후에 자녀가 성인이 되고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긴다면 이후에는 스스로 밥벌이를 할 수 있으니까 성인 시점까지만 이렇게 정기보험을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여덟 번째는 수술비 보험입니다. 제가 필수 특약이나 아니면 연령별 수준 플랜을 이야기 드리면서 수술비는 꼭 필요한 보장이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왜 수술비가 갑자기 필요 없다고 하는 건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입을 할 수 있는 수술비는 정말 여러 가지 종류의 수술비가 있을 텐데요. 일반 수술비, 종수술비, 그리고 엔대 수술비, 특정 질병 수술비, 이렇게 여러 종류의 수술비가 있고, 물론 보험료가 많으면 중복 보장이 가능하니까 다 가입을 하면 되는데 우리가 보험을 가입하면서 보험료를 생각을 안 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꼭 필요한 보장만 선택을 해야 하는 건데, 그럼 각각의 차이점을 설명을 드리면 질병수술비는 포괄주의 방식, 그러니까 약관에서 몇몇 가지 안 되는 걸 명시해두고 해당 내용만 아니면 전부 보장이 되는 건데, 그래서 장점이 보장 범위가 넓다는 겁니다. 다만 상품별로 가입 금액이 30만 원에서 50만 원 사이로 보장 금액이 낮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 수술비는 어떻게 수술을 했는지에 따라서 차등 보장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수술비 다음으로 보장 범위가 넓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합니다. 파생품인 7, 8, 9종 같은 경우는 비관혈과 시술 보장이 된다는 장점이 있지만 비급여 수술 보장이 안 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N대 수술비인데요. N대 수술비는 질병 코드에 따라서 보장이 가능한데, 예를 들면 100대 수술비다 그러면 100가지의 질병만 보장을 하기 때문에 보장 범위가 한정적입니다. 마지막은 특정 질병 수술비입니다. 특정 질병 수술비는 질병 분류 코드에 따라서 명시된 한 가지만 보장을 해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유방절제 수술비 이러면 유방의 질병이 발생이 되고 그로 인해서 절제를 해야지만 보상이 되기 때문에 보장 범위가 한정적입니다. 물론 수술비는 중복 보장이 가능하지만 그렇게 되면 보험료 지출이 부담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보험의 취지와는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수술비를 준비한다면 일반 수술비 그리고 5종 수술비 이 두 가지만 준비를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다음 아홉 번째는 통풍과 대상포진입니다. 질병 이름만 들으면 꼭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이것도 조금 상세히 살펴보면 대상포진 진단비를 20년간 납입하면 77만 400원, 통풍 진단비는 61만 9,200원입니다. 그런데 보장금액 100만원보다 효율성이 있는 건 맞는데 문제는 대상포진이든 통풍이든 둘 다 안 걸린다면 결국에 보험료 낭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10년 정도 일하면서 아직 해당 질병으로 보험금 청구를 해본 적이 없는데요. 물론 저한테 직접적으로 청구를 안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만큼 청구율이 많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면 걸릴지도 안 걸릴지도 모르는 특약에 이렇게 비싼 돈을 내가면서까지 가입을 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보험에 되게 많은 특약을 구성하고 가입을 하면 마치 그 모든 보장을 내가 다 받을 거라고 착각을 하시는데요. 정말 지금 내가 가입된 질병과 상해가 내 주위에서 많이 발생이 되는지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다음 10번째는 중증 또는 말기 중대한 이런 문구가 들어가는 특약입니다. 말기, 만성 아니면 중증 이런 단어는 사실 그냥 듣기에는 위협적이니까 꼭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실상은 보장을 받기가 힘든 겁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면 말기 폐질환 같은 경우 보상 조건이 정상 호흡 수치의 25% 밑으로 떨어져야 보상이 가능하고요. 말기 간경화 같은 경우는 알코올 중독이나 약물 중독, 선천성 및 독성 간질환은 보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이래저래 붙은 조건이 많아서 실상은 보상받기 어려운 특약입니다. 다음 11번째는 산정특례 진단비입니다. 암, 뇌, 심장은 중요한 질병이고 보상 범위도 넓다고 하니까 좋은 보험 같은데 왜 불필요하냐 이렇게 질문 주시는데요. 뇌혈관 질환 환자 수는 22년 기준으로 약 117만 명, 심장질환 환자는 약 183만 명입니다. 그러면 중요한 질병이고 연평균 100만이 넘어가는 환자가 있다 보니까 정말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아마 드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산정특례 대상 실수진자를 보면 전체 환자 비중이 약 0.5%, 그런데 이 5%를 위해서 보험을 가입한다? 이건 불필요한 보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보상 조건인데요. 뇌혈관 산정특례 진단비를 받으려면 공단에서 지정한 질병 코드가 맞아야 되고 동시에 수술을 함께 진행을 해야 됩니다. 만약 이 조건이 성립이 안 된다면 I60부터 I62 이 코드로 입원을 해야 하거나 I63 뇌경색은 니스 점수 5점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심장질환 산정특례 진단비는 해당하는 질병 코드와 수술을 해야 하거나 질병 코드와 정해놓은 약제를 투약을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선 산정특례가 되기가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산정특례 기간이 30일밖에 안 되니까 보험으로 매년 받을 수 있는 확률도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설계사 말만 듣고 좋다는 착각을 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필요한 보장을 삭제하고 실속 있게 보험을 가입한다면 보험료는 얼마 정도 나올까 한번 계산을 해보니까 10살 남성은 약 4만원대, 여성은 약 36,000원, 50세 남성은 약 15만원, 여성은 10만원 초반 정도가 듭니다. 그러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내가 지금 가입한 보험이 저것보다 훨씬 더 많은 지출이 되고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불필요한 특약으로 불필요한 보험료 지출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전체적으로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내가 어디에 어떤 보험이 있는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올바르게 점검할 수 있을지 고민이 되고 망설이고 있다면 굿밸런스 보험에 문의를 주시면 현재 고객님이 가입된 보험과 보험 내용, 어떤 보장이 충분하고 어떤 보장이 미흡한지 꼼꼼히 따져보고 전체적인 방향의 컨설팅 및 조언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설계사인 저와 저희 팀원들이 소비자 입장에서 가입을 하면 안 되는 특약 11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내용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내용 마무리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